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주간 종합뉴스 시작합니다. 안산시가 부족한 재정 확보를 하겠다며 시유지 매각 절차에 돌입했는데요. 지역 시민사회 단체들의 반발이 거셉니다. 아파트 건설을 위해 미래 세대의 자산을 매각하는 것이라며 매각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임세혁 기자입니다.
지난해 칠월 안산시는 사동 팔십구 블록과 그 옆에 해양과학기술원 부지 약 삼십만 제곱미터를 민간에 매각해 구천 세대 규모의 주택단지로 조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명품 주택단지로 만들어 인구를 유입시키고 시 예산도 확보하겠다는 취지였습니다.
도심 내에 기반 시설이 잘 조성되어 있는 공유재산을 활용하여 좋은 품질의 고급스러운 주거 환경을 갖춘 중대형 아파트를 공급하는 것 역시 중요하며, 이를 위해 민간이 주도하거나 참여하는 방식의 개발 사업이 도시를 균형 있게 발전시킬 수 있는 유용한 방법 중 하나라는 점을 이해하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안산 시민사회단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해 예고됐던 부지 매각안이 시의회에 상정되자 집회를 열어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안산시는 공공부지를 매각한 후 대규모 아파트를 건설하여 인구 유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현실적이지 않은 정책입니다. 민간업체가 개발한 아파트의 높은 분양가로 인해 실질적인 인구 유입이 어렵고 아파트뿐만 아니라 일자리 창출과 도시 인프라 개선이 함께 될 때 가능한 일입니다.
시 예산을 확보한다며 공공부지를 매각하려는 것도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안산시는 줄어든 세수를 메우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 없이 공공부지부터 매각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 세대의 자산을 단기적인 재정난 해소 수단으로 활용하는 임시방편에 불과한 무책임한 행정입니다.
집회를 마친 이들은 의장실을 방문해 공공부지 매각 철회를 요구하는 입장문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안산시의회 임시회는 다음 달 십일일까지 이어질 예정으로 지역 시민사회단체의 반발 속에서 부지 매각안의 통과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
공공개발과 보상 과정에 양도세를 감면해주는 법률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보상 문제가 첨예한 광명 등 삼 기 신도시 지역 주민들이 반기고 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된 시흥 과림동 일대에 양도세 감면을 요구하는 현수막이 곳곳에 붙어 있습니다. 주민들은 정부가 추진하는 사업으로 땅이 수용당하는 상황에서 높은 비율의 양도소득세까지 내는 건 부당하다며 감면 요구를 주장해왔습니다.
나라에서 그냥 강제로 수용해서 뺏어가면서 양도세까지 내라니 이게 누가 수용하랍니까?
땅을 떠나서 어디론가 가야 되는 것만 해도 엄청난 고통인데 또 양도세를 내라고 해서 어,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땅보다도 훨씬 못한 곳에 가도 약 삼분의 일 정도의 땅밖에는 어, 사지를 못합니다.
보도 이후 공익사업 추진 시 양도소득세를 감면하는 내용의 법안이 국회에 상정됐고 최근 본회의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개정안은 공익사업 추진 시 토지에 부과되는 양도소득세의 감면율을 기존보다 각 오 퍼센트포인트씩 올렸습니다. 현금 보상 시 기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채권 보상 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상향했습니다. 양도세 감면 한도도 조정됐습니다. 일 년간 양도세 감면 한도는 일억 원에서 이억 원으로 늘어났고 오 년 동안 받을 수 있는 한도는 이억 원에서 삼억 원으로 늘렸습니다. 주민들은 양도세 감면이 조금이라도 이뤄져서 다행이라며 반기는 목소리입니다.
삶의 터전을 다 잃고 가는 상황에서 양도세를 내고 또 다른 데 이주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어야 돼서 진짜 어려운 거를 저희 위원장님이 노력하시는데 지역방송 한빛방송에서도 많이 도와주셔서 그나마 조금이라도 역량이 발휘돼가지고 이루어져서 그나마 감사하고요.
주민들은 본 방송이 삼 개 신도시 추진 과정을 지속적으로 보도하며 불합리한 세법 문제를 공론화한 점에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대대적으로 국민들에게 보도를 해주셔서 그것들이 국민들에게 많이 전달이 되었고 특히 우리 국회의원들에게 전달이 되어서 드디어 양도세 감면이 일부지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헐값으로 이 고향을 쫓겨나서 떠나가야 되는데 정말 피눈물을 흘리는 그런 심정이었는데 눈물을 닦아주신 우리 비티비의 한빛방송과 또 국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Btv뉴스 조윤주입니다.
수년 동안 이어진 광교 신도시 개발 이익금 분쟁이 마무리됐습니다. 지에이치공사의 주장이 중재 과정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서 용인과 수원시가 개발 이익금을 추가로 확보하게 됐는데요. 약 삼천칠백억 원을 용인과 수원시가 지분에 따라 나눠 갖고 지역에 재투자할 계획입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교 신도시의 개발 이익금은 일조 이천억 원 정도입니다. 이 가운데 칠십 퍼센트, 팔천삼백억 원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정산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개발 이익금에 대해선 공동시행자인 수원시와 용인시, 지에이치 사이 이견으로 분쟁이 이어져 왔던 상황. 수년 동안 이어온 갈등 끝에 이익금은 용인과 수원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대한상사중재원 중재에서 지에이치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은 겁니다. 지에이치는 개발 과정의 집행 수수료 등으로 발생한 자신들의 법인세를 개발 이익금에서 차감해야 하고 이익금을 산정할 때 지가 상승분을 반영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대한상사중재원의 심리 결과 지에이치의 두 주장은 모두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판정에 따라 천육백억 원에 달하는 법인세는 지에이치가 모두 부담하고 남은 개발이익은 전액 수원시와 용인시가 나눠 갖게 됐습니다. 지분에 따라 수원시가 챙기게 될 개발이익금은 삼천이백억 원, 용인시는 사백억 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난 이천이십일 년 개발이익금 정산 당시 수원은 오천백억 원, 용인은 칠백십칠억 원을 받았습니다. 이익금으로 수원은 광교복합체육시설, 법원 지하차도 등을 짓고 용인의 경우 청소년 문화의 집 토지 매매와 상현 지하차도 개설 등 공공개발에 사용했습니다. 오랜 진통 끝에 남은 개발이익금이 추가 배분되면서 빠르고 투명하게 지역사업으로 환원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기존에 정산한 개발 이익금이 어떻게 쓰였는지 구체적으로 투명하게 공개되지는 현재 않았습니다. 앞으로 정산이 이루어진다면 정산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지역 주민들과 공청회를 통해 가지고 지역 현안인 호수공원 분수대를 설치하고 주민들이 원하는 사업에 꼭 쓰이게끔.
한편 광교 택지 개발 사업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말 최종 준공됐고 사업 정산만 남겨둔 상태입니다. 두 지자체는 향후 정산받는 개발 이익금을 지역 공공시설 사업에 재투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
다음은 제로에너지 건물과 관련된 연속 보도입니다. 화성시에서는 공공시설로 사용하는 두 개의 제로에너지 건물이 있는데요. 하나는 거액의 전기요금을 내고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생산한 전기를 판매해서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두 건물 모두 일 등급 인증을 받은 건물이라는 건데요. 혹시 건설이나 시공 과정에 문제가 없었는지 살펴봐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화성시 산척동의 한 시립 도서관입니다. 준공 당시 제로에너지 일 등급 건축물로 인증받았습니다. 이 건물은 꼼꼼한 단열 시공과 엘이디 조명 설치로 일단 에너지 소비를 크게 줄였습니다.
제가 추위를 엄청 많이 타거든요. 근데 겨울에 한 안 틀어도 굉장히 이렇게 수업하는데 두 시간씩 하는데 지장이 전혀 없더라고요.
사용하는 에너지는 모두 자체 태양광 전지를 이용해 공급합니다. 심지어 쓰고 남는 전기는 한전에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에 필요한 에너지 부하를 최소화하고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함으로써 에너지 소요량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제로에너지 일 등급 건물인 동탄 구동행정복지센터의 상황은 전혀 다릅니다. 일 년 전기요금 통계를 보면 도서관의 경우 남는 전기를 판매해 천이백만 원의 수익을 냈고 동탄 구동행정복지센터는 오히려 오천삼백만 원의 전기요금을 납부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시공 과정에 문제는 없었는지 확인해봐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로에너지 건물이라고 볼 수 없는 일반 건물 수준의 에너지 효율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기술자가 건물을 짓는 과정에서 어, 이를테면 틈이 생기는 거죠.
음.
모서리에 틈이 생기거나 아니면 실제 설계는 그렇게 했는데 그 건축 자재가 어, 단열이라든지 이런 거를 기밀을 제대로 보장하지 못한.
네. 네. 제로에너지를 표방하며 이백억 원에 달하는 혈세를 투입했지만 정작 제 기능도 못한다는 지적을 받는 상황. 운영 삼 년 차에 들어서야 화성시가 사태 파악에 들어간 가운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관심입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
광명시가 청년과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임대주택을 공급합니다. 광명시에서 진행 중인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를 낮은 가격으로 매입해 공급하는데요. 임대료는 주변 시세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선에 책정돼 청년과 신혼부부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광명시 신혼부부는 오천백구십육 쌍, 이천십구 년 구천팔백오십삼 쌍에서 삼십삼 점 팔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만 삼십사 세 이하의 광명시 청년 인구 역시 감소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육만 오천구십팔 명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만 삼천육백오십삼 명으로 만 명 넘게 줄었습니다. 이처럼 광명시를 떠나는 젊은 세대를 잡기 위해 광명시가 공공매입 임대주택 공급을 추진합니다. 청년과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시세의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가격에 임대주택을 공급합니다.
이런 문제점을 일부라도 해소하기 위해 우리 시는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서 용적률 완화로, 완화 조건으로 제공된 임대주택에 대하여 일 제곱미터당 이백삼십팔만 원에 매입한 임대주택을 청년과 신혼부부 대상으로 중점 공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광명시는 이를 위해 광명도시공사에 백오십억 원을 출자했고 공사가 이 출자금으로 임대주택을 매입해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공급되는 임대주택은 모두 백이십육 세대입니다.
철산주공 팔, 구단지가 아흔두 세대로 가장 많고 재개발 일 알 구역과 사 알 구역에 각각 스물일곱 세대와 일곱 세대가 공급됩니다.
광명 공공매입주택 지역은 철산동 위주의 공급으로 이 신혼부부와 청년들이 광명 안에서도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최근 이 지역의 임대차 시세가 오억 중반 정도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삼십 퍼센트 정도 낮은 공급 계획으로 이 청년과 신혼부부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입주는 모두 올해 안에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이미 매입이 완료된 철산주공 팔, 구단지는 이달 안에 모집 공고를 내고 칠월부터 입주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재개발 일 알 구역과 사 알 구역 임대주택은 유월 중에 매입을 완료해 팔월 모집 공고를 낸 뒤 올해 안에 입주가 가능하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
이권재 오산시장이 오산역 주변에 대형 쇼핑몰과 호텔, 컨벤션센터 등의 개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오산 시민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의 시민들도 오산에서 소비하는 공간을 만들겠다는 포부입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오산역 바로 옆에 있는 옛 개성제지 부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십일만 이천여 제곱미터로 축구장 약 열다섯 개 규모입니다. 현재는 부영그룹이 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산시는 부영과 업무 협약을 맺고 개발 계획을 본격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십만 자족도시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부응해서 부영그룹도 어, 지금 뻗어나가는 보산시의 그 투자 유치나 기업 정주 여건을 어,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어, 부영그룹도 동참을 하게 됐습니다.
협약 일 년이 지난 최근 이권재 오산시장이 개성제지 부지의 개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주택과 주상복합 시설을 짓고 대형 쇼핑몰도 담겠다고 밝혔습니다. 오산에 제대로 된 호텔 하나 없는 상황이라며 규모 있는 호텔도 설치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또 예식장과 컨벤션 센터까지 들어선다는 구체적인 구상을 내놨습니다.
개성제지가 부지에 그 개발을 하면 거기에 쇼핑몰을 담아라. 어, 시민의 날 이 시장들이 오잖아요. 글쎄 우리 오산에서 못 재우고 동탄이나 수원 가서 재운다니까요. 거기에다가 호텔을 담아라. 호텔 담습니다.
이 시장은 특히 개성제지 부지 개발로 오산 시민들이 타 지역에서 소비하는 일을 줄이도록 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오히려 타 지역민들이 오산을 방문해 즐기는 장소로 탈바꿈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시가 돈을 벌어서 전부 다 바깥에다 쓸 수밖에 없는 여건 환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동안 뭐 있습니까? 그래서 그런 걸 안 하기 위해서 어, 개성제지 부지를 개발을 하는 거고요.
오산시의 경제력을 높이겠다며 다양한 개발 계획을 내놓고 있는 이권재 오산시장. 하지만 토지주인 부영그룹과의 협의가 구체적으로 오가진 않은 상황이어서 복합개발이 가능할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
경기도는 일과 생활의 균형, 워라밸이 높은 기업을 가족 친화 기업으로 인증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들 회사의 구성원들은 육아와 출산 등에 전념할 수 있다며 높은 만족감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주 사 점 오 일제 도입 등 노동시장 환경 변화를 강조하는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가족 친화 기업을 방문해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박희봉 기자입니다.
과천에 있는 한 중견기업입니다. 기업 경영지원 대행 서비스를 하는 이 회사에는 팔백여 명의 직원들이 근무하는데 일과 생활에 대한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시차 출퇴근제와 원격 재택근무, 또 출산휴가와 육아휴직을 자유롭게 사용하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정착됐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새로운 학교에서 잘 적응할 수 있게 또 재택근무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자녀도 또 정서적으로 좀 잘 안정될 수 있는 기간에 제가 재택근무를 했고요.
이 기업은 경기도가 인증한 가족 친화 기업입니다. 일과 개인 생활을 병행할 수 있도록 다양한 회사 복지가 제도화돼 잘 실천하는 기업에 인증과 함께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겁니다. 인증기업으로 선정되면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 우대와 우수기업 홍보 지원 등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 친화 인증기업을 찾은 김동연 지사는 직원들과 간담회를 갖고 현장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특히 전국 지자체 처음으로 경기도가 올해부터 추진하는 사 점 오 일 근무제 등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기업 현장에서의 환경 조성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일과 가정 또는 개인의 삶이 함께 어우러지는 신노동 new normal이 필요한데 경기도는 그런 측면에서 그 일과 가정이 양립되는 것이 지속 가능한 효율성을 높이는 길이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천십 년부터 가족 친화기업 인증제를 도입해 삼 년마다 재인증 심사를 거쳐 현재 백구십사 개 기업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 가운데 절반 이상이 근로자 백 인 이하 중소기업입니다. 올해는 쉰 개 기업을 신규 가족 친화 기업으로 추가 인증할 계획입니다. Btv뉴스 박희붕입니다.
광명시의 근로소득 연평균 증가율이 전국 백오십칠 개 시군 가운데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광명시 거주지 기준 평균 근로소득은 사천육백오십팔만 원으로 이천십육 년 삼천이백팔십삼만 원과 비교했을 때 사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매년 평균 오 점 일삼 퍼센트씩 증가한 것으로 광명시는 재개발 재건축과 교통, 생활 인프라 개선에 따라서 주거 환경과 접근성이 높아졌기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국가 예산을 들여 개항한 평택항의 점유 비중이 높은 카페리 부문에서 사실상 중국에 잠식됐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평택항 정책개발협의회는 이십육 일 정기총회와 세미나를 열고 평택항의 현안 과제에 대해서 발표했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 변배군 공동대표는 평택항 물동량 중 최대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카페리가 중국 과점화가 진행됐다고 설명하고 항구 측 선사는 대리점 수순에 종속관계로 전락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변 공동대표는 이 같은 평택항 상황을 모두 합심해서 변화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안산시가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이 주관하는 골목상권 활성화 공모사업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안산시가 지원한 사업은 골목상권 브랜딩과 공공디자인 개선, 청년문화 컨텐츠 도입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안산시는 이번 선정으로 도비 지원금 이억 원을 확보하게 됐다며 십이억 원을 보태 본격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올해부터 처음 시행되는 고교 학점제 출결 처리를 두고 시작부터 삐걱대고 있습니다. 대학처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하기 위해서는 출결 점검이 중요한데요. 과목마다 담임과 교과목 교사가 이중으로 점검하면서 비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교사의 구십육 퍼센트가 출결 처리 방법을 바꿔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보도에 주하영 기자입니다.
올해 첫 시행에 들어간 고교 학점제. 대학처럼 과목을 선택하기 때문에 출석과 결석 등을 과목마다 점검합니다. 매 시간마다 학생의 수업 참여 여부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런데 전교조 경기지부가 교사 천육백십 명을 대상으로 설문한 결과 구십육 점 이 퍼센트가 올해 바뀐 고일 출결 처리 방법에 동의하지 않는다고 응답했습니다. 기존에는 출결을 담임교사가 출석부 행정망인 나이스에 입력하고 마감해왔습니다. 고교 학점제 이후로는 학생의 출결 마감이 복잡해졌습니다. 담임교사가 교과 교사에게 기록 삭제를 요청하고 이를 전달받은 교과 교사가 수정한 뒤 담임이 다시 수정 후 출결 마감을 해야 합니다. 한 번에 끝날 수 있는 출결 절차가 다섯 번 이상 수정 절차를 거쳐야 되는 겁니다. 행정 처리가 잘못되면 학생들의 과목이 미이수되거나 내신 관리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목의 이수 미이수가 되게 중요해지는 거잖아요. 고교 학점제 자체가. 그러다 보니 이제 출결도 굉장히 비중 있게 들어간 거고.
특히 교사 팔십육 점 팔 퍼센트는 매우 동의하지 않는다며 반대했습니다. 또 구십 점 육 퍼센트는 교사 업무가 크게 늘었다고 호소했고 구십일 점 사 퍼센트는 고교 학점제 시행 자체에 부정적인 영향이 우려된다고 답변했습니다.
고교 학점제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선택 과목이 다양해집니다. 그만큼 출결 관리가 복잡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전교조 경기지부는 출결 누락이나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며 교육부와 도교육청에 보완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Btv뉴스 주하영입니다.
안성시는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천이십육 년 주민참여 예산사업 공모를 진행합니다. 이번 사업은 주민이 직접 예산 편성 과정에 참여해서 시에 필요한 사업을 제안할 수 있으며 총 이백억 원 규모의 예산이 편성될 예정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시민은 안성시 누리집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신청하거나 시청 전략기획 담당관실에 방문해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Btv 주간 종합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